강아지, 산책 재밌었어?
응? 어디 갔어, 형이 거?
산책 재밌었어?
이건가?
어. 콩아, 산책 재밌었어? <laughs> 어이, 막혔어. 콩아. 그렇게 고개 푹 숙이고 있어. 콩아. 아니, 애를 그렇게 시키니까 애가 샤워하기 싫어하지. <laughs> 내가 할 때는 가만히 잘해.
가만히 있는데, 가만히 있어.
뭘, 귀를 이렇게 막고 이렇게 위 이렇게 날려주면 돼. 그렇게 하니까 애가 싫어하지. 그게 아니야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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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완전 그냥 시급히 시키듯이 시키네.
어,
엄청 커요.
아, 샴푸, 샴푸하자.
어메, 어메, 어메. 아빠 다리에 무리가 그렇게 하면.
이 긁어주면 되게 좋아해.
아니, 그러니까 뒷다리 힘 안 들어가게 해야 돼.
아, 힘 안 들어가게 하지.
들고. 지금은 괜찮은데 나이가 더 들면. 아이고, 우리 두콩이 <laughs> 저렇게 거칠게 다뤄지고 있었구나.
<laughs> 이게 원래 하는 거 아니야?
아이고, 어머. 콩이 얘. 아이고, 그렇게 거칠게 다뤄지고 있었어. 누나가 샤워 시켜주는 게 최고지? 내가 시켜주면 얼마나 얘 잘 있는데.
가만히 있잖아.
<laughs> 무서워서 가만히 있는 것 같구만. 어머.
뭐라고 하지 않는데.
어머, 어머, 어머. 콩아. 애가 얼음이야.
왜? 이렇게 안 지켜?
어, 대체, 어, 맞아. 그렇게 들고 씻겨줘. 들고, 뒷다리 들고. 맞아, 개웃겨. 콩아, 얼굴 좀 보여줘.
입을 보여달래.
강아지. 아이고,
아니야.
아빠 샴푸 엄청 많이 쓰네.
거품이 안 나와. 많이 쓰는 게 아니야.
그게 거품 나는 샴푸가 아니야.
그러니까.
약용 샴푸야. 비싼 거야. 오, 진짜 거칠게 다뤄지네, 우리 두콩이.
이렇게 해서 그렇게.
아, 개웃겨. 아이고, 잘한다.
콩이 잘해. 어, 어, 털면 안 돼, 털면 안 돼.
<laughs> 도망가.
그래서 털면 안 돼.
강아지, 산책 좋았어? 산책 좋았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난다고 잘, 어머, 어머, 어머. 거품이 난다고 막 잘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. 원래 그, 그렇게 거품 없이 쓰는 거야.
네. 이게 잡아고.
아니, 어머, 어머. <laughs> 방금 콩이 주둥이 어떻게 닦였어?
이렇게.
그렇게 안 했잖아. 방금 주먹 잡고 잘.
이렇게. 왜? 왜?
아, 누가 그렇게 씻겨?
그럼 어떻게 시켜?
아, 불쌍해 죽겠네, 진짜.
아니, 그럼 어떻게 시켜?
누가 그렇게 주먹 잡고 돌리는데. 아니, 그렇게 하지 말라. 코 안 들어가게 해줘야지. 그래, 그렇게 해줘야지. 아이고, 콩이 불쌍해 죽겠네. 콩아, 괜찮아? 급하면 괜찮아? 살아있어? 잘하는 거 맞아?
그럼.
아, 아빠, 아빠, 애기 코에 물 다 들어간다. 아이고, 불쌍해 죽겠네. 아빠, 그만해, 그만. 그거 애기 코에 물 다 들어가고 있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샤워하려고 할 때마다 애가 싫어했구나. 아이고, 불쌍해. 아이고.
아니, 내가 그렇게 안 싫어하잖아. 얼마나 좋아해.
아빠 그거 싫어하는 거야.
근데 아빠한테만 있잖아.
산책을 시켜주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콩이.
강아지 괜찮아? 강아지 눈이 맛이 갔는데?